네, 유쾌한 오타쿠 디톡입니다. 그리고 우리 톡톡이들 안녕. <laughs> 네, 여러분들 이 톡톡이가 뭐냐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어제 추천을 받았습니다. 어, 유명 유튜버들은 자신의 시청자들에게 애칭을 붙이곤 하는데 어, 디톡티비도 애칭을 붙이면 좋겠다. 어, 어떤 게 좋을까 같이 생각을 하던 도중에 아, 디톡의 톡을 따서 톡톡이, 톡톡이가 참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 듣자마자 아, 근데 이거는 내 나이가 있는데 아, 여러분들한테 좀, 좀 톡이라고 부르는 건 정말 괜찮다. 너무나 취향 저격이라서 여러분들 앞으로 저는 턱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날이 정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일교차는 조금 크지만요, 낮에는 상당히 온도가 올라가서 마냥 겨울옷을 입고 다니기에는 조금 더워지는 시기가 되었죠. 오늘 새벽에 저도 일을 해보니까 이제 봄옷이 정말 본격적으로 많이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봄이다 보니 이제 티셔츠라던가 맨투맨 등의 물건들이 상당히 많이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인기 품목들에 대해서 상당히 출고가 지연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송을 잡게 되면 상당히 delay 시간이 길게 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날이 따뜻해진 만큼 다이마루 품목들이 많이 나가고 있는데요. 이 다이마루란 여러분들께 저번에도 한번 살짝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원단에는 늘어나는 원단과 늘어나지 않는 원단이 있어요. 이 다이마루는 늘어나는 원단으로 만든 옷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티셔츠라던가 아니면 맨투맨이라던가 약간 쭈리 느낌의 그런 옷들이라던가 이런 옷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나가고 있고, 이런 옷들을 취급을 하고 있는 다이마루 공장은 정말 작업량이 포화 상태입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거래를 하고 있던 공장에서도 뭐 만약에 내가 티셔츠를 발주를 했다면 하루 이틀이면 나올 게 현재는 뭐 삼 일에서 사 일까지, 길게는 더 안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보통 공장들은 하나의 도매 매장과만 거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의 도매 매장과 거래를 하고 있는 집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업량이 많고 주 거래 고객부터 많이 만들어주겠죠. 또 다이마루의 특성상 작은 수량을 발주를 시키는 게 아니라 상당히 많은 수량의 옷들을 한꺼번에 주문을 하기 때문에 여러 군데의 매장에서 작업량이 한 번에 겹쳐지게 되면 delay가 더더욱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공장만 delay가 되더라도 상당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 원단까지 delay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새는 경기가 많이 좋지가 않아서요. 국내에서 제작을 하는 원단 가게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중국에서 물건을 사입을 해다가 파는 원단 가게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 해외에서 사온다는 것 자체가 이제 배송 시간이 좀 더 걸리고 재고가 떨어졌을 때는 delay가 훨씬 더 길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주문을 한 품목이 공장에서도 delay가 되고 원단에서도 delay가 되면 정말 한창 많이 팔 수 있음에도 물건이 없어서 못 파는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같이 날이 풀리고 본격적으로 다이마루 품목이 많이 팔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여러분들께서도 아, 우리 가게에서는 이 옷은 좀 잘 팔리는 것 같아, 요런 품목이 있으시다면 가급적이면 조금 여유를 두고서 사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delay가 오래 걸리는 것보다도 뭐 기본 티라던가 그런 티셔츠는 언제든지 많이 팔릴 수가 있어요. 참고로 어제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도 미송이 한 삼백에서 사백 장 정도가 잡혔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이마루 품목이었습니다. 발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원단이 조금 delay 되기도 하고 공장에서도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수량을 빨리빨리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미송이 조금 조금씩 계속 쌓이고 있어요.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는 약간 장사 초반부에 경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리라고 생각이 들지만 굳이 겪어보지 않더라도 아, 이 시기 때 조금 잘 나가는 품목들은 조금씩은 땡겨놓는 것도 좋겠구나, 이런 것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건 톡톡이들을 위한 꿀팁이에요. 다이마루뿐만이 아니겠죠. 요새 잘 나가는 니트라던가 그리고 청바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니트와 청바지는 이 봄 시즌이 아니더라도 제작 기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됩니다. 물론 해당 도매 매장에서도 그런 것을 계산을 하고서 제작에 들어가긴 하지만 아까 원단 시장과 마찬가지로 이 니트나 청바지도 예전 같은 경우에는 재고도 좀 많이 쌓아놨던 반면에 요새는 경기가 안 좋다 보니 초반에 제작을 해놓는 물건 수량 자체가 상당히 줄어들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반응을 보고서 다시 제작을 하는 그런 시스템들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제작이 마찬가지로 봄 시즌이라는 특수성과 제작 시간이 같이 플러스가 되면 상당히 오래 걸리게 되는 거죠. 얼마 전에도 우리 톡톡이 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셨었어요. 아, 사입을 하러 갔는데 니트도 없고 물건도 없고 하도 오래 걸린다 그러길래 뭐 받지를 못했다 물건을. 원래 이렇게 니트나 이런 게 물건 사기가 어렵냐. 네, 현재 같은 시즌에서는 잘 나가는 인기 품목이라면 더군다나 그 품목이 니트나 청바지라면 delay가 많이 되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것들을 꼭 유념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로 여러분들께서 이 시기에 유의하셔야 될 점들을 조금 요약을 해보자면요. 첫 번째, 다이마루 품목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내가 잘 나갈 경우 조금 여유분을 두고서 사입을 하는 것이 좋다. 두 번째, 니트와 청바지도 마찬가지다. 세 번째, 이런 소요 기간이 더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손님과의 대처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배송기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음을 사전에 언급을 해놓는 것도 좋다입니다. 저도 예전에 제 사이트를 해본 결과 가장 안타까운 순간이 주문은 들어오는데 물건이 없어서 못 파는 경우 너무 아쉬워요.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는 이러한 경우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나가는 품목에 있어서는 살짝 과감하게 투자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디톡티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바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턱, 턱턱이.